웃지 말고.
컷. 이쁘다. 컷.
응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래서 여기를 잡아봐봐.
이건 옆 라인 많이 나와도 돼. 옆에.
웃지 말고. 응. 섹시야, 섹시.
유이 씨, 유이 씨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나요?
안녕하세요. 아, 오랜만이에요.
귀엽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한밤에 아, 잠깐만.
<laughs> 당황하셨구나.
깜짝 놀랐어요. 갑자기 들어오셔서.
갑자기 툭 하고 튀어나가지고.
네. 한밤의 TV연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애프터스쿨의 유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선 제가 청바지 모델이 됐습니다.
예.
네, 그래서 너무너무 설레어서요. 사실 잠을 잘 설쳤어요.
어제.
그래서 오늘 촬영을 위해서 한 건 수분팩 정도? 하나, 둘, 셋.
<laughs>
몸이 이렇게 딱 돼 있을 때 너무 이렇게 앞으로 한 것보다 한쪽이 그냥 이렇게 꺾이는 게 낫지. 이렇게. 그리고 다리 같은 것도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한쪽만.
짜! 오! 와! 예! 유이! 유이!
언니 이러면 안 돼.
아, 아, 그래, 아, 그죠, 그죠, 그죠.
차려입었잖아요.
컷. 이쁘다. 놀라는 거. 하나, 둘. 오케이. 컷.
근데 유이 씨, 와우, 진짜 같은 여자가 봐도 정말 미쳐버리겠네요.
네? 감사합니다.
아니, 저 죄송한데 인형이에요, 사람이에요?
말하는 거 보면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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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눈빛 한번 보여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아, 제가
내가 유이다.
네, 아유,
유이 씨만, 아, 유이 씨 맞군요.
제가 너무 네.
네, 어머, 맞네, 맞네. 어머, 잠깐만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지금 너무 이렇게 섹시하시니까 Let's go 그러고 이렇게 딱 윙크 한번 해주세요.
네, 네.
Let's go, 네, Let's go 하고.
Let's go.
아, 요거 보고 Let's go 하고 윙크 딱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.
다 함께 Let's go.
와우! 나도 Let's go.
Let's go.
<laughs>
아, 진짜 클럽 가고 싶다 언니, 그죠?
예, 자, 한 잔 더, 소맥 한 잔 주세요.
언니 이러면 안 돼. 이렇게 옷 입고. 그죠?
약간, 잠깐만, 예, 예, 죄송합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저희가 여기서 실이 많아서.
아.
언니, 그죠?
흥이 올라요. 어떡하죠?
안 되겠다.
이제, 예.
광고 지금 접고 언니 한방 가지 말고 갑시다.
네. 그러니까요.
가요.
오늘 밤에 같이 하죠, 저.
가요.
예.